네, 사회복지조사론 강의 또 시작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사회복지사 일 급 국가고시 기출 출제 경향을 파악할 수 있고 출제된 문항과 관련된 이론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사회복지조사론 제이 강 기출문제 해설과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출문제 일 번입니다. 자, 단일 사례 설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회조사 유형, 음, 조사, 조사 설계 이런 것들을 쭉 살펴보면 그 안에서 유사실험 설계가 있고 단순 시계열 설계가 있는데요. 이 단일 사례 설계는 바로 그, 그것에 해당이 됩니다. 유사실험 설계, 단순 시계열 설계입니다. 특징이 있다면, 조금 다른 특징이 있다면 한 개 사례만, 네, 한 개 사례만 적용해서 우리가 어, 실험을 한다는 것, 그것이 특징이 있는 것이 바로 단일 사례 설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단일 사례 설계에 대한 설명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초선 국면과 개입 국면이 있습니다. 네, 우리가 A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리고 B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되죠. 어, 단일 사례 설계 내용으로 맞는 내용입니다. 이 번, 연구 대상과 개입 방법은 여러 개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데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연구 대상과 개입 방법은 여러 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다중기초선 설계, 다중요소 설계 이러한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다중기초선 설계는요, 둘 이상의 문제, 상황, 대상에 대해서 설계를 할 수 있고요. 다중요소 설계는요, 둘 이상의 개입 방법으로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번의 내용은 틀린 내용이니까 여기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 조사 연구 과정과 실천 과정의 통합이 가능하다. 자, 우리가 단일 사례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개입하는 사례를 이야기를 합니다. 자, 단일 사례 설계라는 건 바로 실천가가 이 실천 과정에서 조사 연구의 방법을 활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사 연구 과정과 그리고 실천 과정이 통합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맞는 말인 거죠. 자, 사 번, 경향과 변화를 파악하도록 반복 관찰한다. 적어도 A의 단계에서 기초선 단계에서 세 번, 그리고 B, 개입의, 개입 이후의 단계에 세 번, 이렇게 해서 반복적인 관찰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경향과 변화를, 변화를 파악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단일 사례 설계 설명으로 맞습니다. 자, 오 번, 통계적 원리를 적용하여 분석할 수 있다. 네, 맞죠. 자, 이 티테스트라든지 사전 사후 평균 비교라든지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차이를 통계적으로 증명해낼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단일 사례 설계의 특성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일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신뢰 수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표집하고 관련된 내용, 거기에서도 자, 우리가 어떤 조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것이 정말 신뢰할 만한 것이냐 그렇지 않냐 이것을 판가름하는 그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신뢰 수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신뢰 수준에 대한 설명입니다. 신뢰 수준은요, 표본을 통해서 모본을, 모, 그러니까 모수를 추정하게 되는데요. 그 결과를 우리가 얼마나 신뢰할 수 있냐라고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조사를 할 때 모든 사람들을 전수로 다 조사할 수 없고 대표성을 가진 몇몇의 사람들을 표본으로 추출해서 조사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표본으로 추출해서 조사한 결과가 정말 전체 모집단을 대표하냐라는 것을 물어볼 때 그렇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수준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 설명이 밑에 기역, 니은, 디귿로 나와 있습니다. 자, 기역 구십구 퍼센트 신뢰 수준은 일 퍼센트 유의 수준을 사용한다는 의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이 신뢰 수준과 유의 수준은 거의 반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신뢰 수준은 얼마나 믿을만 하냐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라면 어, 그 반대로 일 퍼센트는 우리가 오류가 나올 가능성이 일 퍼센트 정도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죠. 자, 니은 신뢰 수준, 예, 기역은 맞는 답입니다. 야, 니은 신뢰 수준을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로 높이면 일종 오류를 줄일 수 있다. 여기서 말하는 일 퍼센트의 유의 수준이 바로 일종 오류가 생겨날 가능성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맞는 말인 거죠. 자, 그 다음에 디귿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은 백 번 조사하면 다섯 번 정도 오차가 허용될 수 있다라는 의미다. 네, 이 내용도 맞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리을 구십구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모집단의 평균값이 신뢰 구간에 존재하는 것을 구십구 퍼센트 확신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 네, 그렇죠. 내가 우리가 그만큼 믿을 수 있다. 구십구 퍼센트 믿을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이 신뢰 수준을 설명하는 것이기 그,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랬을 때 신뢰 수준에 대한 설명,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모두 맞는 내용입니다. 정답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표집 방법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요. 이 내용은 바로 표집에서도 표집 방법에 관련된 내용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표집 방법은요, 확률 표집이 있고 비확률 표집이 있는데요. 확률 표집은 무작위적인 것이고 비확률 표집은 자기적인 표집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랬을 때 밑에 나와 있는 내용이 정말 어떠한 표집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곤 노인을 위한 새로운 사회 복지 서비스 개발을 위해서 사회복지관의 노인 사례관리 담당자에게 의뢰하여, 아, 여기 담당자에게 의뢰했다는 말이 나오네요. 자신의 욕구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어, 그런 빈곤 노인을 조사 대상으로 선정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시면 이게 자기적으로 무엇인가를 선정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어떤 사람에게 의뢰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잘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의뢰받은 거죠. 자, 그랬을 때 여기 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표집 방법은요, 확률 표집 방법이 아니라 비확률 음, 표집 방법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층화 표집 방법. 층화 표집 방법은요, 자, 성별 그리고 혹은 초중고 이런 식으로 어, 집단을 나누어서 무작위적으로 배정을 하는 것을 우리가 층화 표집이라고 합니다. 이 아래 나와 있는 보기 중에요, 층화 표집하고 그 다음에 체계적 표집 같은 경우는 확률 표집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에요. 체계적 표집 또 확률 표집에 해당이 되고 비확률 표집에 해당되는 내용이 바로 이 세 가지에 해당이 되는데요. 할당 표집은 이 층화 표집하고 유사합니다. 그렇지만 층화 표집은 아, 무작위적으로 배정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자, 할당 표집도 성별, 초중고 이렇게 집단을 나눠서 배정을 하긴 하는데요. 이때 우리가 자기적으로 이 할당을 하는 것을 바로 활동 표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발적 표집이라는 건요. 자, 밑에 나와 있는 우발적 표집이라는 거. 이것은 이 어, 우리가 어떤 사람을 모집하기 위해서 그냥 아무 데나 가서 그 사람을 잘 만날 수 있는 데 가서 정말 임의적으로 표집을 하는 것을 우리가 우발적 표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의도적 표집이라는 거 설명을 제가 좀 미뤘는데요. 자, 의, 노인 사례관리 담당자에게 의뢰해서 욕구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을 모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의도적 표집에 해당이 되는 거죠. 비학력 표집 방법 중에 의도적 표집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삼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측정의 사 등급 사례, 가능한 통계 분석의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하고 있는 거는요, 바로 척도하고 관련된 것, 척도 네 개의 측정 수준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시는 네 개의 측정의 수준이 뭐가 있죠? 첫 번째, 제일 낮은 수준의 명목, 그 다음에 서열, 등간, 비율이 있습니다. 자, 이 네 가지를 놓고 한번 보시죠. 자, 명목이라는 것 굉장히 그 단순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질적인 것들을 측정하는 것을 우리가 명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서열 등급 같은 경우는 순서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등간 등급이라는 것은 자, 어떤 뭐 평균이 평균을 낼 수도 있고 편차도 낼 수도 있고 뭐 모수 통계를 구할 수 있고 이런 어떤 등급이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리커트 척도 같은 것이 대표적인 거죠. 자, 비율 등급이라는 것은요, 율, 율을 뽑을 수 있는 걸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서, 명목 등급과 서열 등급은 그 많이 헷갈리지 않는데 등간 등급하고 비율 등급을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합니다. 그랬을 때 등간 등급은요, 여러분들이 모든 점수들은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비율 등급 같은 경우는요, 완전히 없다. 어, 완전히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설명할 수 있으면 우리가 그것을 비율 등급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요. 일 번 어, 명목 등급, 베이비붐 세대 여부, 가부를 묻는 것이기 때문에 명목 등급에 해당이 되고요. 명목 변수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서열 등급, 학점, 에이비씨, 서열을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맞는 것이고요. 등간 등급, 온도, 온도라는 것이 이 어떤 없다라는 것이 있을 수 없죠. 영도라고 했을 때 우리가 온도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잖아요. 이것은 온도가 영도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설명은 맞는 것이고요. 자, 사 번 비율 등급에서 시험 점수. 점수 우리가 영 점이라고 하면 영, 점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죠. 점수가 영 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 번 비율 등급에 대한 설명으로는 틀린 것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이 틀린 것으로 정답입니다. 자, 오 번 명목 등급은 성별, 현재 흡연 여부, 교차 분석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맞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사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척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그 척도에 대한 것, 특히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어, 도구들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 도구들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게 어떤 거냐 찾아내는 거예요. 바로 이 척도가 그런 것이죠. 대표적인 척도를 우리가 조사론에서 배우는 내용들이 바로 이런 네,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보가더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의미분화 척도, 그 다음에 리커트, 거트만, 서스턴 척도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다섯 가지 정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가장 그 어렵고 또 우리가 그 만들기 어려운 척도를 서스턴 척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다른 것들은 이 네 가지는요, 어, 서열 척도에 해당이 되는데요. 서스턴 척도 같은 경우는 등간 척도에 해당이 됩니다. 등간이라는 것은 그 척도들 사이의 간격이 등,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개발하는 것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 그러한 척도들, 척도를 의미를 합니다. 자, 그랬을 때 내용을 한번 살펴보죠. 옳지 않는 걸 찾는 겁니다. 보가더스의 사회적 거리 척도는 누적 척도의 한 어, 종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가더스의 사회적 거리 척도는 누적 척도. 네, 그렇죠. 사회적 거리 척도는 나하고 가까운 것부터 먼 음, 거리까지 이렇게 점점, 점진적으로 질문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누적 척도에 해당이 됩니다. 맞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의미분화 척도는 한 쌍에 반대되는 형용사를 의미한다. 의미분화, 마, 한, 좋다, 나쁘다, 혹은 어, 좋다, 나쁘다. 요것을 양쪽 끝에 놓고 얼마나 그 어, 정도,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나쁜지 그 정도를 물어보는 것이 의미분화 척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쌍에 반대되는 형용사를 사용한다라고 하는 건 맞는 말인 거죠. 삼 번 리커트 척도는 각 문항은 등간 척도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니요. 서열 척도가 아, 이 리커트 척도입니다. 등간 척도는 서스턴만 해당이 됩니다. 자, 사 번 거트만 척도는 각 문항을 서열적으로 구성한다. 네, 맞습니다. 서열 척도거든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서스턴 척도들 개발하는 과정은 리커트 척도와 비교하여 많은 시간과 노력이 요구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요거 아까 설명을 드렸죠. 맞는 내용입니다. 그랬을 때 틀린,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거 삼 번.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입니다. 측정 도구의 신뢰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측정과 척도, 그 중에서도 신뢰도에 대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신뢰도라는 것은요, 척도에서 신뢰도라는 것은 어, 측정을 얼마나 일관되게 하느냐를 물어보는 그것이 바로 신뢰도의 개념입니다. 그랬을 때 옳은 것을 물어보는 거죠. 아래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일관성 또는 안정적으로 표현될 수 있는 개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신뢰도는 어, 어떤 것을 측정을 할 때 동일한 것을 동일한 결과로 계속 도출해낼 때 우리가 신뢰도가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관성, 안정성하고 관련이 있는 것이죠. 맞는 내용입니다. 자, 신뢰도의 개념으로 맞는 내용.
어, 일 번이 정답이네요. 자, 이 번. 측정 도구가 의도하는 개념의 실질적 의미를 반영하는 정도와 관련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실질적인 의미를 반영한다라고 하기 때문에 정확한 척도하고 관련이 있고, 그랬을 때는 신뢰도가 아니라 타당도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검사, 재검사 신뢰도는 가장 널리 사용되는 신뢰도 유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하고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은 가장 널리 사용되는 신뢰도의 유형은요, 검사, 재검사 신뢰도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통계적으로 잘 알고 있는 크론바 알파 신뢰도 계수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사회적 바람직성 편향은 신뢰도를 낮추는 주요 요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회적 바람직성 편향은 신뢰도가 아니라 타당도를 낮추는 네, 주요 요인입니다. 오 번. 특정 개념을 측정하는 문항수가 많을수록 신뢰도는 높아진다? 아니요. 신뢰도, 아, 신뢰도는 낮아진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고요. 문항수가 많을수록 신뢰도는 높아진다 라고 설명하는 것이 맞는 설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번도 틀리고 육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입니다. 다음에서 사용하는 타당도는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요. 타당도의 종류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개서, 새로 개발된 주관적인 행복감 측정 도구를 사용하여 측정한 결과와 이미 검증되고 널리 사용되고 있는 자, 이미 이 사용되고 널, 널리 사용되고 있는 주관적인 행복감 측정 도구의 결과를 비교하여 타당도를 확인한다라고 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타당도를, 네, 타당도의 종류에는요, 내용 타당도, 기준 타당도, 그리고 개념 타당도가 있는데요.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바로 기준 타당도를 설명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왜 널리 사용되고 있는 것을 이 바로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랬을 때 그 기준의 어, 상관관계를 보는 것을 우리가 동시 타당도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기준에 의해서 어떤 인과관계를 살펴보는 것을 우리가 예측 타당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서는 두 결과를 비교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동시 타당도를 설명하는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팔 번입니다. 측정의 신뢰도와 타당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측정과 척도의 어, 그 장에서 신뢰도와 타당도의 개념, 그리고 신뢰도와 타당도의 관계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질문입니다. 자, 일 번. 신뢰도는 일관성으로 표현될 수 있는 개념이다. 네, 앞서서 설명을 드렸었죠. 신뢰도는 일관되게 어떤 결과를 도출하는 것을 우리가 신뢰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옳은 설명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되겠네요. 일 번이 일단 정답입니다. 이 번. 측정도구의 문항수가 적을수록 신뢰도는 높아진다 라고 얘기하는데 문항수가 많을수록 신뢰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자, 삼 번 검사 재검사 방법은 타당도를 측정하는 방법이다. 아니요. 검사 재검사 방법은 신뢰도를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자, 사 번 편향은 측정의 비체계적 오류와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편향은요? 아니요. 비체계적 오류가 아니라 체계적 오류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측정도구의 신뢰도가 높아지면 타당도가 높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측정도의 신뢰도가 높아지면 타당도가 높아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좀 맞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타당도가 높아지면 신뢰도도 높아질 수가 있죠. 그런데 신뢰도가 높아진다고 해서 타당도가 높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림을 그려서 보면요. 신뢰도가 조금 더 큰 개념, 타당도가 조금 더 작은 개념. 그래서 타당도가 확보되면 신뢰도가 확보가 되지만요. 신뢰도가 확보됐다고 해서 뭐 타당도가, 신뢰도가 높아진다고 해서 타당도가 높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구 번입니다. 설문지 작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요. 자, 이게 굉장히 쉬우면서도 시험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설문지를 작성하는 것. 자, 이, 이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자료 수집을 하는 방법 중에는 직접 방법과 간접 방법이 있는데요. 그 직접 방법 중에서 설문을 하는 것, 그리고 그 설문을 하기 위해서는 질문지, 설문지를 작성해야 되는데 그 설문지를 어떻게 작성할 거냐라는 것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설문지를 어떻게 구성을 하고 문항 배열은 어떻게 하고 질문의 유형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는지 물어보는 질문인 거죠. 자, 보겠습니다. 일 번 개방형 질문. 개방형 질문은 어, 열린 질문이죠. 그래서 주관식으로 물어보는 것들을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개방형 질문은 응답률을 높이기 위해 주로 설문지 앞부분에 배치한다. 아니죠. 굉장히 부담될 수 있는 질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은 설문지의 뒷부분에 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앞부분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수반형 질문이 많아질수록 응답률은 높아진다. 수반형 질문은요, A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예라고 질문했을 땐 에이 일 번으로 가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 우리가 수반형 질문이라고 하는데 그런 질문이 많아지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들? 피곤하죠? 응답률 낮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틀리고요. 자, 삼 번 명확한 응답을 얻기 위해 이중 질문을 사용한다. 이중 질문, 질문이라는 것은 하나의 질문에 두 가지를 물어보는 것을 우리가 이중 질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하면 명확한 응답을 얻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건 틀린 겁니다. 사 번 문항은 응답자의 특성과 무관하게 작성되어야 된다. 그렇지 않죠. 어, 문항을 작성을 할 때는요, 응답자의 특성을 반영해서 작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연구자의 의도만 막 주장을 해서 문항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응답자의 특성을 충분히 반영을 해서 어, 설문지를 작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일, 이, 삼, 사 번 모두가 틀렸네요. 그러면 오 번.
오 번이 맞는 정답이겠네요. 보지도 않아도. 자, 살펴보겠습니다. 신뢰도 측정을 위해 짝으로 된 문항들은 가급적 떨어지게 배치한다. 네, 이것은 뭐 그 대표적인 예로 언급이 되는 게 엠엠피아이 같은 그러한 척도를 이야기를 하는데요. 많은 질문들을 물어볼 때 동일한 질문들을 쭉 배열을 하기보다는 같은 우울을 물어볼 때 우울과 불안과 어떤 반사회적 성격장애 이런 것들을 막 섞어서 배정을 해서 설문지를 작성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나중에 우울에 해당되는 질문들을 딱 뽑아봤을 때 그 점수가 어, 유사하게 나왔을 때 우리는 신뢰도가 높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구 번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 십 번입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자료 수집 방법하고 관련된 거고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실 때는 우편 설문, 그 다음에 관찰, 뭐 비반응성 자료 수집, 주로 이것을 우리가 이 차 자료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이런 것들, 그리고 또 대인 면접 설문, 뭐 이런 거를 보실 때 주로 어떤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되냐면 장단점을 중심으로 해서 비교를 하시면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밑에 있는 내용들도 대부분 다 장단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옳지 않은 것을 물어보는 겁니다. 자, 살펴보죠. 우편 설문, 어, 원래 표본으로 추출된 응답자가 응답하지 않을 수 있다. 아, 우편 설문의 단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죠. 우리가 우편으로 설문지를 보내면 어, 아빠한테 보냈는데 엄마가 정, 어, 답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건 맞는 내용입니다. 자, 이 번 실험 설계. 개입을 제공하기 전에는 종속 변수의 측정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렇지 않죠. 실험 설계에서는요, 순수 실험 설계 혹은 준실험 설계 같은 경우, 어, 유사 실험 설계 같은 경우는요, 그 앞에서 사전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옳지 않은 거 고르는 거니까 이게 틀리고 이게 정답이네요. 자, 삼 번 관찰. 비언어적 자료 수집이 가능하다라고 얘기, 얘기하는데 관찰의 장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우리가 설문, 음, 음, 질문지를 던져서 자료를 수집하는 것하고 다르게 관찰을 하면 비언어적인 자료를 수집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기분 나빠서 얼굴 표정이 바뀌거나 이런 것들을 금방 알아챌 수 있는 거예요. 자, 사 번 비반응성 자료 수집은 연구 대상의 반응성 오류를 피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이 차 자료이기 때문에요. 반응성 뭐예요? 아, 나 자소, 자료에 좋게 응답해야지, 조사에 좋게 응답해야지, 이런 오류들을 피할 수 있다라는 거죠. 직접 대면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 번 대인 면접 설문에서 방문 조사에 의해 보충적인 자료가 수집될 수 있다. 면접이기 때문에요. 보충적인 자료라는 건 추가 질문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충적인 자료 수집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보시면 각 그 자료 수집 방법의 장단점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랬을 때 십 번의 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입니다. 내용 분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료 수집 방법 중에 간접 음, 자료 수집 그리고 이 차 자료 수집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이 내용 분석이죠. 내용 분석의 내용을 보시면 어, 어떤 문헌이라든지 영화라든지 이러한 자료들을요, 이 차적으로 새롭게 다시 분석하는 겁니다. 질적인 자료를 양적으로 분석해내는 것을 우리가 내용 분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일 번 역사적 분석과 같은 시계열 분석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적인 분석과 같은 시계열 분석에 용이한 것이 바로 이 내용 분석입니다. 그렇게 옳지 않은 것을 찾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정답이 일 번이 되겠네요. 이 번. 그러면 아래 이, 삼, 사, 오 번은 내용 분석에 관한 설명이죠. 보겠습니다. 인간의 의사소통 기록을 체계적으로 분석할 수 있고요. 분석상의 실수를 언제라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 차 자료이기 때문에 내가 분석을 하다 틀리면 다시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양적 조사와 질적 조사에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렇죠. 이 질적인 자료를 양적으로 분석하는 거기 때문에 두 가지 모두 활용할 수 있고요. 기존 자료를 활용하여 타당도 확보가 어렵다. 네, 이미 자료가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 자료가 어떤 목적으로 어떤 의도로 형성된 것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타당도 확보가 어렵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십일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입니다. 지역사회보장계획을 수립하기에 포함될 수 있는 조사를 모두 고른 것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은 욕구조사와 평가조사, 그 중에서도 욕구조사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질문입니다. 자, 다양한 욕구조사의 방법들이 있어요. 그 내용 중에, 네, 내용 중에 지역사회보장계획이라는 것이 대표적으로 욕구조사를 하는 사례인 거죠. 그랬을 때 이 지역사회보장계획에 어떠한 방법들, 어떠한 욕구조사 방법들을 적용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기역, 자치단체장의 정책공약 관련 자료 내용 분석, 여기 내용 분석 나오네요. 자, 가능합니다. 행정자료 조사를 하는 것. 자, 니은, 지역주민의 욕구 파악을 한 서베이 가능하죠. 욕구조사 방법으로 서베이 가능합니다. 복지 전문가 대상 축전 집단 면접, 우리가 에프지아이라고 얘기하는 것, 어, 욕구조사 방법 중에 하나에 해당이 되죠. 오, 어, 리을, 질적자료 수집을 위한 구청 업무 담당자의 심층 면접, 주요 정보 제공자에 대한 면접, 이게 가능한 거죠. 담, 업무 담당자와의 심층 면접. 그렇기 때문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모두 욕구조사의 방법에 해당이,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양적 연구와 비교한 질적 연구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어보고 있는데요. 아, 질적 연구를 물어볼 때는 주로 양적 연구와 비교를 하면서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특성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연구자의 역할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 질적 연구에서는 연구자가 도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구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죠. 맞는 말입니다. 자, 이 번, 소수의 사례를 깊이 있게 관찰합니다. 양적 연구는 많은 사례를 연구를 하는 것을 더, 더 강조하지만 질적 연구는요, 많은 사례보다는 소수의 사례를 깊이 있게 관찰하는 걸 강조를 하게 됩니다. 자, 삼 번, 연구 결과 일반화가 목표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죠. 연구 결과 일반화가 목표인 것은 바로 양적 연구의 특성이에요. 그런데 질적 연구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사 번. 일반적으로 신뢰도가 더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신뢰도가 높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요, 양적 연구의 특성입니다. 질적 연구는요, 소수의 사례를 깊이 있게 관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신뢰도도 조금 낮고, 그리고 또 일반화의 경향도 좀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이 옳지 않은 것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도 마저 살펴보죠. 귀납적 추론의 경향이 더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질적 연구는 이 관찰 가능한 것으로부터 그것에서부터 경험을 통해서 이론을 도출하기 때문에 그 과정, 주로 귀납적 추론의 경향이 더 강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십삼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네, 십사 번입니다. 혼합 연구 방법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양적 연구 배웠고 또 질적 연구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혼합 연구는요, 바로 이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를 섞어 놓은 것이 바로 혼합 연구입니다. 그랬을 때 옳지 않은 걸 찾는 거예요. 살펴보겠습니다. 자, 철학적, 개념적, 이념, 이론적 틀을 기반으로 한다라는 것. 네, 맞는 말입니다. 굉장히 당위적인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이 번 설계 유형은 병합, 설명, 구축, 실험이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혼합 연구 방법에도 양적 연구, 질적 연구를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설계 유형이 있는데요. 그게 첫 번째가 병합, 두 번째가 설명, 그리고 세 번째는 삼각화, 그리고 탐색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축, 실험은 이 혼합 연구 방법의 설계 유형으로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것이기 때문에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도 마저 살펴볼게요. 양적 설계에 질적 자료를 단순히 추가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죠. 단순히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를 합쳐놓은 걸 우리가 혼합 연구라고만 얘기하지 않고요. 이것이 추가적으로 밑에 나와 있는 설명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단순히 그냥 두 개를 합쳐놓은 게 아니고요. 각각의 연구 방법을 통해 얻은 결과가 서로 확증되는지 알아보는 것, 서로 확증되는지 알아보고, 또 질적 연구 방법으로 발견한 연구 주제를 양적 연구 방법을 이용해서 탐구하기도 하고, 질적 연구에서 발견한 연구의 결과가 양적 연구로도 입증이 되는지 서로 상보적으로 확인하고, 이런 것들을 어, 확인하는 것이 바로 혼합 연구 방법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추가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은 맞는 말인 거죠. 그래서 십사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입니다. 질적 연구 방법과 적절한 연구 주제가 바르게 연결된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질적 연구에서도요, 다양한 이론의 근거를 해서 연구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들이 밑에 있습니다. 첫 번째, 현상학. 늙어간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이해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어떤 의미를 탐색하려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현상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참여행동연구, 이혼가족이 경험한 가족 해체 사례를 심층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어떠한 사례를 심층적으로 이해하는 건 참여행동 연구가 아니라 사례 연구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틀린 것이 되고요. 자, 디귿, 근거이론, 지속적 비교기법을 통해 노인의 재취업 경험을 이론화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근거이론에 해당하는 설명입니다. 주요한 용어예요. 이론화하는 것을 우리가 근거이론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생애사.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 삶의 중요한 사건, 중요한 사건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이해한 것이 생애사입니다. 그냥 생애에 대해서 줄줄이 줄줄이 이해하고 이런 것이 아니고요. 그 사람의 생애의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려고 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생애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질적연구 방법에 맞는 것은 기역, 디귿, 리을이 되겠네요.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회복지조사론 기출문제 풀이 이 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